진전은 없지만 진정은 시켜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진진팟 나무.
유랑?
네네.
찌루입니다.
와.
촬영 날이 아마 진짜로 완전 딱 일 년 만일걸요? 그래서 일 년 만에 다시 돌아온 진진팟 죽지 않고
맞아.
<laughs>
저희가 배웅도 갔죠?
맞아 맞아.
맞아. 그날 나무 삼십 분 늦었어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laughs> 으아.
애가 탄다.
안녕.
잘 지내. 와줘서 고마워.
잘 갔다.
조심히 가.
쟤네 다음 주에 올 것 같지 않아?
진짜.
아, 이월 십이일에 출국을 해서
인도와 네팔과 세르비아와 불가리아와 크로아티아와 네덜란드와 독일과 벨기에를 거치고.
한국으로 팔 개월 만에 돌아왔고요. 찌루는 머리가 지금 이렇게 길지만 인도에서 머리를 두 번을 밀었고요.
예.
오!
두 번 아주 일, 영 점 오 밀리미터로
맞아, 영상 봤어.
응.
밀었었습니다. 예.
우수수 우수수 떨어져 나간다.
I'm so
아, 저는 머리를 세르비아에서 잘랐고요.
오, 엄청 괜찮을 것 같아요. 오! 오!
Oh my god.
쇼컷이, 아니, 아니, 머리를 이렇게 자른 지 얼마 만인가요?
태어나서 처음. 게, 괜찮겠지? 지금 내 머리 굉장히 교, 괴상. 나 친구네 마을에서 자주 가던 식료품 마트가 있는데 식료품 마트 딱 갔더니 그 아주머니가 나를 딱 알아보시고 이러더니 세르비아로 어, 긴 머리가 더 나았다고 왜 잘랐냐고 나한테 그랬어.
어, 그
여행이었기에 가능한 머리였다.
저희는 그런 근황이 있었고요. 우리가 없는 사이에
머리 자른 얘기만 했어.
그러니까 여행 얘기하다가 머리 자른 얘기했네.
<laughs> 어, 우리가, 우리가 팔 개월간 떠나있던 사이에 여기에 팬들이 찾아, 그죠? 팬이라고 하니까 되게 민망한데 진진팟을 보고 하자를 찾아온 청소년들이 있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laughs> 진, 진팟을 보고
그분들을 직접 만나보신 나무아들.
하자 디지털 에디터즈라는 프로젝트로 하자에 오는 분들을 많이 만났었는데 먼저 알아보고 인사를 해주시면서 막 아, 진진팟 너무 잘 봤다고 정말 많은 얘기를 들었었어요.
아, 저랑 르네랑 하디에라고 하자 인스타에서 주로 활동을 하는 활동, 그것도 되게 오래 했어요. 한 구 개월 했나요?
진짜 오래했다.
인스타그램에 자기가 청소년, 청년으로서 하고 싶은 얘기들도 올리고 뭐 그 하자의 창의성이 산다더라
음.
음.
라고 했을 때 관심 있어 할 분들이 찾아뵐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같은 것도 만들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 경험이 좀 지금까지 마이크를 쥐고 세상에 얘기를 할 수 있는 건 대부분의 비청소년들 위주로 했었는데 청소년으로서 자기의 목소리를 어떤 매체에 이렇게 전할 수 있고 그걸로 사람들과 닿는 경험이 좋았던 것 같아요. 그런 기회가 필요하거나 나 할 말 완전 많다, 이미지 기반의 어떤 콘텐츠를 제작하고 싶다라고 하신 분은 하자를 기반으로 활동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때 다큐멘터리 찍고 뭐 하겠다고 한 것 중에 어, 다큐멘터리는 이렇게, 이렇게 버렸고요. 딴 거를 했는데, 대신 딴 거를 했는데 <laughs> 어디 갔는지 몰라.
휴지통으로 갔어.
메일걸즈 어드벤처라고 현지 엽서를 사가지고 신청자를 받아서 단돈 천 원. 그게 이제 독일로 가니까 물가가 올라가서 오천 원이 되더라고요.
오천 원이 된.
정말. 그래서 매일 이렇게 써가지고 보내주는 프로젝트도 하고.
인기 되게 많았어요.
응.
맞아, 맞아.
아, 무슨
정말, 정말.
이게 아무래도 사람 손으로 쓰는 거다 보니까 <laughs> 한, 한 사람 앞에 다섯 명씩만 써도 이게 힘들어요.
맞아. 그 다음에 찌루는 또 다른 프로젝트를 개인적으로 진행했었죠.
아, 저의 사진, 여행지에서 찍은 사진과 제가 쓰는 에세이를 함께 해서 메일로 보내는 그런 프로젝트를 했었어요. 그래서 첫 달에는 한 인도 관련한 글과 사진을 네 편 정도 보냈고, 두 번째 프로젝트 때는 유럽에서의 저의 이야기와 유랑이가 세르비아에서 썼던 글들 함께 보내는 프로젝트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그 프로젝트와 우리 엽서 프로젝트 글 모아가지고 책을 쓸 거예요.
<laughs> 왜, 왜, 왜?
<laughs>
그땐 저희가 기쁜 소식을 알려드리러 나오겠습니다.
알려드리기로 나오겠습니다.
아, 와. 기대할게요.
우리 진진팟 딱 끝나고 진진팟 물 안 빠지고 여행을 갔는데 그냥 대학교 안 가고 그냥 일 년 뭐 쉬는 거나 아니면 아예 대학을 안 가거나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 너무 많은 거예요. <laughs> 너무 많은 거야.
탈학교를 한 뒤에 대안학교라는 새로운 교육 공동체에 들어갔으니까.
음. 와, 정말 신기해. 신, 신세대야. 약간, 약간 신세계 약간 이런 느낌은.